프동야 안녕하세요, 톰톰입니다. 저희 PDB가 동네 야구를 하며 지나온 세월이 벌써 10년을 넘었네요. 하하, 인생. 뭐 아시다시피 그동안 많은 친구들과 야구를 했었는데 특히 요렇게 귀여운 초딩이들과의 야구놀이는 정말 즐거웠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깜짝 놀랄만한 일이 있었습니다. PDB가 시멘트 바닥에서 야구를 하던 시절 당시 자주 모습을 보였던 닉네임 알프레도를 쓰는 초딩이 하나가 이제는 프로야구 선수를 목표로 한다면서 얼마 전에 이 동네 야구 모임에 얼굴을 드러내었던 것. 아니 이 새끼 이렇게 잘 자라면 반칙이잖아 임마. 불공평한 인생에 잠시 이놈을 모른 척하고 싶었지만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야구를 시작했다는 말에 또 진심으로 도전해보고 싶다는 말에 이야기를 들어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타고난 재능이 있었는지 정식으로 야구를 배우자 순식간에 140km에 도달했던 이야기. 그러나 부족한 기본기로 인해 끊어져버린 인대와 가족과의 갈등, 포기하지 않는 도전. 아, 잘생긴 놈이 싹싹하기까지 해서 좀 재수가 없었지만 어른답게 알프레도, 아니 야구선수 문현성의 하루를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서초구에 위치한 재활 트레이닝 센터 어반 컨디셔닝에서 오늘의 주인공 문현성 투수를 만날 수 있었고, 마침 이곳에서 재활 중인 여자야구 넘버원 라경이를 통해서도 현성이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22살 세원고등학교 제주관광대학교를 졸업하고 현재는 소속 없이 재활 중으로 있는 투수 문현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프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제가 처음 동네 야구를 시작했던 나이가 13살 초등학교 6학년 때 시멘트 바닥에서 형들이랑 공 던지고 간단하게 시합하고, 어렸을 때부터 항상 저는 프로야구 선수가 되는 게 꿈이었고 프로 선수 유니폼을 꼭 입어보고 싶었고 아직까지 그 마음이 남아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야구를 정말 못했어요. 키도 작았고 잘하고 싶잖아요. 그때 당시에도 저는 유튜브로 야구 관련 영상을 정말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프로 동네야구 PDB라는 채널을 알게 됐고, 그때 당시에 모임의 규모가 지금처럼 그렇게 엄청 커지고 그런 수준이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벽 없이 스스럼 없이 어린 나이에 부모님 차 얻어 타고 신도림에 있는 그 시멘트 바닥으로 가서 캐치볼하고 형들한테 야구 잘한다고 칭찬받고 그러면서 실력을 늘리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고등학교 진학을 성남고등학교라는 곳으로 진학을 했어요. 워낙 성남고등학교 야구부도 유명한 학교지만 애초에 진학을 했던 이유는 단순히 집이 가까워서였어요. 집이 가까워서 진학을 했는데 이제 4교시 수업이 끝나고 운동하러 가는 친구들이 너무 부러웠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책상에 앉아서 공부에 집중하고 있을 나이에 그런 마음이 늦게 들어버린 거죠. 정말 그때 당시에는 슬펐어요. 그걸 받아들이기가 싫었어요. 나는 그러면은 늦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야구를 시작하기에는 테스트를 볼 기회조차도 없었어요. 진짜 간절한 마음에 세원고등학교에 마지막으로 전화를 한번 해봤어요. 학교 운동장에서 정말 피칭 한번 하고 팀의 인원수가 조금 많은 상황이 아니었다 보니까 2019년 2월달 마산으로 가는 동계훈련부터 저는 야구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순탄치 않았어요. 자식의 미래가 달린 일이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말리셨죠. 다른 학생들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 길을 걸었으면 하시는 마음이 있었을 텐데, 고등학교 1학년 때 남들은 어느 대학교를 갈지 결정을 해야 되는 시기잖아요. 저는 근데 어떤 일을 할지 결정을 하고 있으니까 많이 당황하셨을 텐데 이해해 주시고 야구를 시켜주신 부모님께 저는 가장 감사한 마음이 클 뿐입니다.
보통 그 야구를 시작하는 나이대가 초등학교 4학년, 뭐 빠르면 1, 2학년 때도 시키는 분들이 많고요. 저도 초등학교 6학년 때 야구를 시작했는데 그것도 아쉽다고 느껴지거든요. 근데 현성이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시작을 해서 지금 진짜 모든 걸 걸고 하고 있는 거면은 진짜 대단한 야구 사랑과 열정 그리고 간절함이 보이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때 던졌을 때 나왔던 구속이 115km. 사실 그래요. 그 당시에 잘 던졌던 고등학교 1학년 동급생 같은 경우에는 정말 스타가 될 수 있는 억대 계약금을 받고 프로에 들어가는 선수들은 그 당시에도 150km가 넘는 공을 던졌으니까 비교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도 저는 해보고 싶었어요.
남들보다 한참 늦은 시작과 도전, 그만큼 더 자신을 채찍질하며 노력했지만 인생은 결코 동화 속의 해피엔딩만 있는 것은 아니죠. 운동선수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부상이 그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날따라 공이 빠른 게 저도 느껴지는 거예요. 이제 1회에 찍혔던 구속이 136km였어요. 저도 이제 놀랐었거든요. 이 정도 스피드를 기대하고 던진 건 아니었는데 직구를 하나 던지는 순간에 야구를 해보신 분들이 아마 아는 고통일 거예요. 내측 인대부터 여기 손목에 내려오는 전완근까지 딱한 느낌이 일시적으로 들었어요. 처음 MRI를 찍고 받았던 소견은 수술을 해야 한다.
그러나 이 정도로 포기할 거면 그 늦은 나이에 시작조차 하지 않았겠죠. 이 고집스러운 친구는 자신에게 찾아온 시련도 덤덤하게 받아들이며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재활을 모두 마치고 대학교 신입생으로 들어갔던 3월 달에 저는 정말 몸 상태가 완벽했어요. 수술 없이 통증도 없고 처음 이제 시합 때 나왔던 구속이 130km 중반이었어요. 근데 마음에 들지 않았죠. 왜냐하면 어떻게든 프로에 가기 위해서는 원하는 곳에 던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공의 속도가 얼마나 나오느냐가 조금 관건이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할 때 가장 빨랐던 직구의 구속은 141km고요. 슬라이더가 132km까지 나왔었고요.
고교 시절 직구 구속이 115km에서 대학생 때는 141km까지 엄청난 급성장을 이뤄내며 첫 번째 부상도 재활로 잘 이겨냈지만 현성이는 결국 토미존 수술을 피해갈 수는 없었습니다.
대학교 2학년 때 대학야구의 전국대회가 있었는데 제가 선발 투수로 나갔었는데 1회부터 6회까지 공을 던지고 있었거든요. 100개 가까이. 6회 그때도 공을 직구를 던지다가 똑같은 통증을 느낀 거예요. 프로야구 팀에서 몇 개 팀이 보러 왔나, 제가 봤던 팀만 해도 8팀이 되는 거예요. 차마 그 상황에서 제가 아픈데 팔이 안 펴지고 퉁퉁 부었는데 이악 물고 변화구로 던지면서 시간을 끌었어요. 2022년 8월 9일에 저는 토미존 수술을 했습니다.
현성이가 저보다 3개월 앞서서 수술을 받았는데 수술한 분들의 사실 그런 힘든 점을 이해를 못했었어요. 제가 부상을 크게 당해본 적이 처음이어서. 근데 제가 수술을 직접 하고 나니까 진짜 그렇게 계속 그 동기부여가 이어지고 간절하기가 막 꾸준하기가 사람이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현성이는 항상 꾸준한 모습을 보여줬고 또 그 힘든 와중에도 밝은 모습을 많이 봐가지고 제가 수술하고도 현성이한테 많이 좀 느끼는 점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이제 초기 재활까지 마치고 필요한 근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보충을 하면서 이제는 공을 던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는 과정까지 총 4개월, 5개월 정도 더 걸릴 것 같아요.
자신의 이 젊음을 투자해서 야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는 그것만으로도 너무 용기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프로가 되려고 엄청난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는 그 과정도 너무 멋있고 또 하고 싶었던 야구를 결국에는 해냈잖아요. 네, 지켜냈잖아요. 저는 그것만으로 정말 박수 받을 만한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대학을 졸업하고 혼자 운동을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남더라고요. 부모님 눈치도 뭐 안 볼 수가 없죠, 아무래도. 현재는 주 이틀 서울의 한 고깃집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깃집?
네. 우선 계획을 해놨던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제가 공을 던지는 거리가 늘어났을 때 성남 맥파이스라는 독립야구단에 합류를 해서 조금 연습 경기라던가 뭐 피칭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할 계획이고요. 저는 프로야구 선수 유니폼을 입고 잠실야구장 마운드 한번 밟아보는 게 목표입니다.
저 김라경은 현성군의 모든 앞날을 응원합니다. 현성이 화이팅!
누군가는 무모한 도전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세상에 안 되는 일이 없다고 믿는 저는 현성이의 행보가 아름답게만 보입니다. 따뜻하고 멋진 응원의 댓글이 이 친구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부탁드리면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